네. 네. 아, 매너 좋아요. 네.
예뻐서 그 얼굴이 너무 예뻐서 준비해놨던 얘기들
박수
부탁드립니다. 자, 우리 저희 종현군.
웃을 땐
네, 태민 군이 앞서 말한 것처럼 또 가수와 스텝 어, 있어야지 공연이 어, 완성이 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관객분들이 계셔야 그건 공연이라고 생각합니다. 관객분들이 계시지 않다면 그건 리허설에 불과하고 연습에 불과하겠죠. 오늘 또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어, 영화를 재밌게 봐주시고 또 재밌는 이야기를 많이 퍼뜨려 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저희 에스엠타운의 이야기를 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시작된 날 수줍게 멈추는 모든 순간 이게 사랑인가 봐. Beautiful girl, beautiful love. 눈부신 햇살 비추는.